어떻게 하면 게으름을 탈출하고 미루는 습관을 고칠 수 있을까? 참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같이 방법을 고민해 보겠습니다. 완벽주의 때문에 미루는 사람들을 위한 해결책입니다. 완벽을 기한다는 것은 일을 흠결 없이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시작하면 끝을 마무리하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바꿔보는 거예요. 마무리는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 시작이라도 해보지 뭐. 이런 접근이 해결책에 한 발짝 다가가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책 한 권 읽어야지. 이걸 이렇게 바꿔요. 단 한 페이지라도 훑어보지 뭐. 할 일이 많을 경우에는 이 할 일을 쪼개고 나누고 또 속도를 천천히 하는 겁니다. 마치 평상시에 아주 천천히 다니는 상어의 움직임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일단 시작하고 나중에 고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도록 노력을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비슷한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여러분들의 경험을 다른 분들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